여호와께서 구원을 받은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. 한 사람이 구원받았을 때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그날부터 주님 앞에 가야 될까지 코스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 길을 가는데 각자 코스가 다 다릅니다. 근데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. 그래서 각자 코스를 정하시고 그래서 성실하게 그 길을 걸어가면 주님께서 세월 지나가면 그 인생을 가장 좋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. 37편 3절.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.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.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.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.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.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하나님께 장래를 맡기고 자기 할 일을 성실하게 하고 하나님께 기대면서 자기 할 일을 묵묵히 하면은 인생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환하게 하실 것이다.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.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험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한 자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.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다 적절하게 포진시켜 두신 겁니다. 내가 한국에 태어나게 하시고 나를 구원받게 하시고 내 주변에 여러 종류의 사람을 두셨을 때 다 필요해서 적절하게 두셨고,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다 내 훈련병이라고 생각하면 맞다 그 말입니다. 필요해서 두신 거예요. 그래서 주님이 나를 생각하신다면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될까요? 육신적인 생각, 세상적인 생각, 그걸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. 주님이 나를 생각하는 것처럼 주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